조선시대 과거 시험에만 붙으면 모두가 출세했을까요? 그리고 출세를 위해 과거 시험에도 부정행위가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그동안 알려지지 않았던 과거 시험장의 진짜 이야기를 실제 선비와 가족, 그리고 시험장의 풍경까지 생생하게 담아 전해드리겠습니다. 조선의 어느 마을, 해가 뜨기도 전 새벽. 한 집안에서는 늙은 어머니가 뜨거운 국을 끓이고 아버지는 아들의 붓끝을 만져봅니다. 어린 시절부터 글 공부만 시킨 그 선비에게 마지막 희망을 겁니다. 시험날이 다가오자 마을 어귀에는 먼 길을 떠나는 선비들을 배웅하는 가족과 이웃들이 줄을 섭니다. 선비는 울컥한 표정으로 부모님께 큰 절을 올리고 고향을 떠납니다. 시험장에 도착하면 이미 수천 명의 선비들이 몰려와 입구에 길게 줄을 서 있습니다. 검문관들이 한 사람 한 사람의 신분을 확인하며 불법적인 문서나 쪽지가 없는지 철저하게 검사합니다. 드디어 시험이 시작됩니다. 몇 날 며칠 밤을 새우며 공부했던 구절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가지만 실제 시험장에 들어서면 온몸이 떨리고 손에는 땀이 납니다. 종이 울리고 감독관이 시작하라는 말과 함께 모두가 붓을 들어 글을 씁니다. 시험장 내부는 숨소리 하나 없이 긴장감이 감돕니다. 조금이라도 삐끗하면 감독관의 눈길이 바로 날아오죠. 이때 그 유명한 거벽의 존재가 시험장 구석에서 수상한 움직임을 보입니다. 거벽은 타고난 문장력으로 돈을 받고 다른 사람의 답안지를 대신 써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실력 없는 선비들 혹은 돈 있는 집 자제들이 몰래 거벽에게 쪽지를 건네면 거벽은 마치 자기 시험을 보는 것처럼 완벽한 글로 답안지를 써주었습니다. 거벽의 가격은 때로 한 해 농사값에 맞먹었고 적발되면 당장 곤장이나 유배, 심지어 사형까지 받을 수 있었죠. 하지만 집안의 명운이 걸린 시험이다 보니 누군가는 위험을 무릅쓰고 거벽을 썼고 적발된 집안은 한순간에 몰락의 길로 접어들기도 했습니다. 거벽 외에도 다양한 부정행위가 판을 쳤습니다. 어떤 이는 남의 이름으로 시험에 응시했고 어떤 선비는 시험 문제를 사전에 빼내 암기해왔습니다. 고위 관리나 양반가 자제들은 몰래 돈을 모아 채점관에게 금품을 찔러넣기도 했죠. 실제로 한 해에는 시험 문제를 미리 훔쳐내려다 들킨 선비가 곤장 100대를 맞고 다시는 시험에 응시하지 못하도록 금지당한 사례가 실록에 남아 있습니다. 답안지 교체, 시험 중 쪽지 전달, 감독관 매수 등 생각할 수 있는 모든 편법이 시험장 안팎에서 시도되었습니다. 이런 부정행위가 워낙 많다 보니 시험장의 긴장감은 극에 달했습니다. 감독관들은 잠시도 눈을 떼지 않고 수험생들을 감시했고 조금이라도 이상한 낌새가 보이면 바로 불러내 문초를 벌였습니다. 수험생들은 실수로라도 감독관과 눈이 마주치면 혹시 내가 의심받는 건 아닐까 하는 불안에 떨었습니다. 하지만 정정당당하게 시험을 치른 이들 중에서도 합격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사람은 극소수에 불과했어요. 1000명이 시험장에 들어가면 단 3명이 이름을 올리는 게 현실이었죠. 과연 합격자 모두가 출세의 길을 걸었을까요? 현실은 또 달랐습니다. 관직의 자리는 이미 기존 관료와 그 자손, 그리고 권력자들의 추천으로 대부분 채워져 있었습니다. 기껏해야 낮은 벼슬이나 한직이라 불리는 외딴 지역의 관리직에 머무는 경우가 많았죠. 심지어 어렵게 합격하고도 관직을 받지 못해 평생을 백수로 지낸 선비들이 많았습니다. 어떤 이는 합격증만 간직한 채 고향 뒷산에 묘지기를 하며 또 어떤 이는 아이들에게 글을 가르치며 조용히 생을 마치기도 했어요. 여러 번 낙방하다가 객사한 선비, 합격증을 들고도 결국 관직을 기다리다 지쳐서 인생의 마지막을 맞이한 인물의 사연도 조선의 기록 곳곳에 남아 있습니다. 이 모든 현실을 알면서도 수많은 선비들은 또다시 붓을 들어야 했죠. 모두가 합격만을 꿈꾸며 인생의 절반 혹은 그 이상을 시험에 바쳤던 겁니다. 과거 시험의 한가운데 거벽과 부정, 그리고 가족의 기대와 선비들의 좌절, 이 모든 것이 뒤엉켜 조선의 시험장은 희망과 절망, 영광과 눈물이 함께 흐르는 거대한 드라마였습니다. 여러분이 만약 그 시험장 한가운데 있었다면 거벽의 유혹을 이겨낼 수 있었을까요? 그 치열한 과거 시험의 세계는 지금도 우리 안에 살아남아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세요. 앞으로도 우리가 잘 알고 있었던 조선의 또 다른 숨겨진 이야기들은 계속 이어집니다. 감사합니다.